여러분들 생각해봐. 제가 어제 28시간 동안 못 잤다가 밤낮을 바꿨다 했잖아요. 이제 아침형 인간이 다시 됐다 했잖아. 근데 부엉이 생활을 2년인가 3년을 넘게 하다 보니까 몸에 반동이 와서 졸려 뒤지겠단 말임. 살던 대로 다시 부엉이 인간으로 돌아가고 햇빛을 못 받는 게 이제 나의 단점이잖아. 야, 그거 있잖아. 식물들한테 부족한 햇빛을 보충시켜주는 핑크색의 식물등이었나? 햇빛 안 받아가지고 이제 비타민 D 부족하면은 그거 씌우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자외선 나오는 등 아니에요? 야, 나 개천재인가봐. 새벽에 컴퓨터 옆에다가 이거 그냥 틀어두고 작업하면 되는 거 아니냐? 나 일하면서 계속 햇빛 쬐는 거 아니야? 나 개천재 아니냐? 피부도 탄다고? 아이 뭐 햇빛 쐬는 것도 피부 타요. 아이 뭐 선크림 바르고 하지 뭐. 야, 자외선 등이라는 것도 있지 않아? 아, 있네! 이야! 자외선 등! 야, 심지어 소독도 돼? 이야! 멸균과 태닝을 한 번에? 야, 그냥 이거 컴퓨터 옆에다가 틀어두고 이제 방송하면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아니, 밤을 새면서 일을 하는데 부족한 햇빛을 보충할 수가 있어. 이거 방송인들이나 작업러들한테 필수 아이템인데? 얘들아, 이거 어디서 주변에 알려야 돼요. 이거 부탁드립니다. 효과가 제로야? 아, 씨발 안되겠네. 야, 복학해가지고 둘 다 되는 거 하나 만들어야겠다. 아이씨, 제가 다니는 학교에 화학 관련 학과 있으면 찾아가가지고 등싸대기한테 쳐맞으면서 이제 약간 말해보는 거지. 야, 이거 왜 못 만드냐? 만들라고. 너 화학이잖아.